뿅! 아, 저 뒤에 기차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아, 자, 저기에 철길 소리가 나죠. 기차가 오고 있습니다. 어, 케이블카입니다. 우리 집 거보다 고급 케이블카입니다. 아, 제가 오늘 서산에 와가지고, 아, 자, 에리데스. 자, 여기 여러분들 밀토니아 백색을 말씀하셨는데 백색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에, 밀테니아 붉은색, 붉은색, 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밀토니아가 이렇게, 에, 붉은색은 이 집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집만. 그래서 또 여러분들한테 다 이게 팔리는 게 아니라 잘생긴 애들, 그죠? 잘생긴 애들만 여러분들한테 가는 겁니다. 밀토니아. 얘는 향이 좋아가지고 또, 어, 향이 좋아가지고 또 나름, 어, 좋아들 하시죠. 그래서 밀토니아는 이렇게 잎성이 나쁘다고 그래야 되나, 이제 잎설이 좀 까다롭습니다. 어, 다른 거에 비해서는. 그래서 제가 여기 농장을 한번, 어, 어우, 제가, 어, 들어갈 수가 없어. 제가 지금, 응? 대형, 대형, 아, 근데 이거를 종자라고 아직, 응? 농장에만 이렇게 가지고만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약 그 화경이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예. 옆으로 한다 그러면 거의 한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여기도 있습니다. 자, 얘는 발부는 엔시클리아 같은데 좀 마르네요. 아, 걔네들 또 움직이는구나. 아, 얘도 움직이는 거예요? 열려라 참깨. 뒤로 back, back, back 해주세요. 뒤로. 어, 오케이. 좀 지나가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 여러분들 보시죠. 예. 자, 아, 저기, 저기 사장님이, 아, 사장님이 우리나라 특수난을 거의 제일 많이 하신다고 해도 과언 아니죠. 여기가 삼천 평입니다. 삼천 평. 아, 마님은 뭐예요? 우리 마님, 마리송을 고르고 있습니다. 아, 마리송이 몇천 개 중에서 어, 한 판 정도?
몇 개?
예, 한 판 정도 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예. 자, 이거는 이제 몽골 만주벌 파놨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멀리 보세요. 자, 가까운데 클로즈업 하면 눈이 안 좋은데 멀리 이렇게 한번 보시면, 예, 멀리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년에 판 긴기아남들, 긴기아남들. 자, 아, 얘는 이제 오돈토. 예, 오돈토가, 아, 요것도 제가 여건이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이렇게 피어 있는 거는 일전에도 제가 여기 절화로 이렇게 파신다고 그랬는데 여기는 워낙 농장이 커서 어, 이렇게 그 오돈토, 그 지고베타, 뭐 밀토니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에, 그 잎성이 잎이 이렇게 점이 박히는 그런 현상이 있어서 그 이렇게 출하를 안 하고 계시는데, 뭐 이게 그렇게 급속도로 진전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색이 변해도 안 죽고, 그죠? 또 신화가 나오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 우, 얘네들의 뭔가 환경이 안 맞다든가 아니면은 종자 자체의 에, 결함일 수도 있겠죠. 자, 아, 여기가 딱 정온실의 정중앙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천오백 평. 자, 이 앵글 안에 이렇게 보이는 데가 여기가 천오백 평입니다. 여러분들 천오백 평이면 어느 정도인지, 예. 자, 이쪽으로 보이는 데가, 자, 이렇게, 예, 보이는 게 또 천오백 평입니다. 예. 아, 여기가 온실이, 형님 여기 온실이 몇 연동이야? 여덟 개? 아홉 개? 십일? 아, 그러면은 이게 십일 연동이라는 거는, 어, 저기서 하나, 둘, 여기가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어, 십일 연동이라고 그러는데, 아, 저쪽 아래가 또 내려간 게 있네. 예, 얘는 자, 스마일. 자, 얘가 마리마리 마리송입니다. 마리송. 얘도 가져가세요. 저기다가. 예, 고맙습니다. 자, 얘는 마리송이 아니고 얘는 뭘까? 자, 이것도 가져가세요. 아, 얘는 뭘까요?
설화, 설화.
어? 설화.
네.
아, 예, 가져갔어요. 아, 여기가 에피가 또 꽃 피었네. 여기는, 아, 에피가, 에피가 꽃이 피었네요.
걔가 미니 퍼플 아, 저거구나. 미니 퍼플구나. 아닌데 설한데? 해피송 같은데?
아무튼 뭐든지 간에 가져가면 우리는 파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아니, 이, 이 몇천 개는 되는 것 같은데 지금 한 판 열다섯 개밖에 못 골랐어요?
응, 아직. 응, 더.
아이 참, 더 골라봐요.
아니, 다음에 가서 골라요.
아니, 이런, 이런 걸 골라야지. 여기 나왔잖아.
안, 안 돼, 안 돼. 까먹으면 돼. 안 된대, 안 된대.
어? 까먹은 거는 우리끼리 얘기지만 우리 고객들은 안 까먹어.
아니, 그렇지.
예.
더울 때 물 줘서 까먹는 거야.
음, 자. 자, 가져가세요. 이거 안 까먹어. 이걸 왜 까먹어, 형님? 욕심내서 까먹는 거지. 이 정도. 아, 군데군데, 군데군데 이쁜 꽃이 있습니다. 자, 예? 오늘은 얘로 마무리할까요? 아, 여기가 있네? 아, 얘가, 얘가 뭘까요? 뭘까요? 아, 덴드로비움이 얘가, 아, 백색 덴드로비움인데, 예, 품종이 잘 모르겠습니다. 엄청나게 대품입니다. 예. 아, 이거는, 아, 얘 이름이 베고니아? 아니, 베고니아가 아니라, 아, 마님, 얘가 이름이 뭐였죠? 고양이 발톱이 이게? 이게 가, 가자니? 아니, 아니.
생각 안 나요.
아, 얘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아. 고사리 발톱이 얘가 뭐요? 이름이. 고사리 좀 가져가요? 아이, 고사리는 북한산이 좋아요, 요즘. 어, 여기도 이쪽 오돈토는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얘 오돈토는 또 다릅니다. 아, 얘는 잎성도 어, 저기보다는 조금 좋, 좋은 것 같습니다. 얘는 오돈토 아니에요? 브라이언 베리? 브라운 베리는 품종명 아니요? 품종명. 그니까 성명이 뭐냐고. 성명을 모른다고? 아이, 참말로. 아, <laughs> 성명 그런 거 안 해온답니다. <laughs> 아, 얘도 예쁘네, 꽃이. 예. 자, 백색 꽃을 보면서, 자, 음, 얘는 카틀리아입니다. 백색. 예, 카틀리아 보면서 뿅 하겠습니다. 서산시 온석동에 왔었습니다.